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하우스 오브 청담 놀러 왔어요. 저희 샵에서 걸어서 한 1분도 안 걸리는 곳에 있는 마켓인데요. 이번에 새로 오픈해서 저도 자주 오는 곳이어가지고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 한번 따라오실까요? 자, 여기 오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 곳이 있어요. 여기입니다. 12 스무디 바고요. 저는 여기서 한 5개 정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좀 건강 챙기시는 분들이면 이렇게 스무디 시켜놓고 장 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에러원이라는 마켓이 있는데 거기 벤치마킹에서 들어온 것 같아요. 스무디가 한 잔에 좀 가격대가 비싸긴 하더라고요. 한 2만 원대 정도 하는데 그만큼 퀄리티가 좋고 메뉴판에 나온 이미지랑 거의 똑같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먹어본 맛은, 추천드리는 맛은 베리왈츠, 그리고 레인보우 파라다이스 맛있었고요. 실크로드 맛있었어요. 제가 오늘은 좀 도전해 보려고 해요. 안 먹어본 거. 이거 맛있어요? <laughs> 이상해 보이지만 맛있다고 하는 이 그린 에코 한번 먹어볼게요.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시금치, 바질, 케일, 파인애플, 망고, 꿀, 그릭 요거트, 스테비아, 오트 밀크, L-글루타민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뭐가 들어가는지 상세하게 나와 있어서 요즘 내가 좀 부족한 게 뭔지를 좀 체크하고 시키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시켜서 한 1시간 정도 기다렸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오픈런을 했으니까 한 30분 만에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6만 원 결제할게요.
스무디가 3잔에 6만 원입니다. 저는 SSG 페이를 쓰고 있어요. 여기는 애플페이가 안 돼서 다운받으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제 한번 장을 보러 가볼까요? 오늘은 광어 세비체 만들려고 광어 좀 사가려고 해요. 갑시다. 먼저 여기 스무디 먹기가 조금 시간이 촉박하다 하시면 뒤에 생과일 주스 팔아요. 착즙 주스 팔기 때문에 병도 너무 예쁘고 이제 과일별로 이렇게 잘 담겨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착즙 주스랑 이런 것들을 사서 드실 수 있습니다. 이거 제가 먹는 레몬 주스예요. 보니까 이게 레몬, 유기농 레몬 100%더라고요. 다른 데는 뭐 다른 것들이 조금 섞여 있던데 얘는 레몬 100%여가지고 저는 아침마다 그 올리브 오일 한 숟갈이랑 레몬즙 한 숟갈 정도 넣고 이렇게 매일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추천해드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또 먹는 발사믹이에요. 리카르도 발사믹이고 이거 그냥 샐러드에다가 올리브오일에 이 발사믹 소스 한번 뿌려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많이 먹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자주 사 먹는 티예요. 제가 자주 사 먹는 티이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향도 맛 좋고 또 맛도 좋아서 여기서 많이 사 먹고 있거든요. 이 티 저는 이제 샵에서 많이 우려서 먹고 있어요. 이거 제가 먹는 올리브예요. 씨가 없고 프레드마에서도 판매하고 있던데 저는 여기서 이것만 사 먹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꼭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면 좋게 고르시는 방법. 면 중에 이렇게 거칠거칠한 면이 있어요. 이 면이 그 소스를 잘 흡수를 해가지고 그 소스 맛을 훨씬 더 잘 이렇게 쫙 빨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소스 맛이 좋은 그런 파스타에는 이 면을 쓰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름은 이오찌노예요. 이오찌노. 제가 오늘 뭘 사야 되냐면 dill을 사야 돼요. 딜, 그리고 레드 페퍼, 그리고 광어를 사야 됩니다. 한번 돌아다니면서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먹던 제품이 없어가지고 좀 헷갈리네요. 이거 한번 사가 볼게요. 제가 평소에 먹던 건 아닌데 제가 실패하면 거기도 써놓을게요. <laughs> 실패했다고. 이거 왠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먹는 올리브오일 이거예요. 이야이야. 너무 유명하죠. 이미 유명해서 사실 소개해드릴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 브랜드가 좋은 게 이 까만 병은 그냥 이제 기본 올리브오일이고요. 트러플 향 가미된 거 있고 이렇게 갈릭 향, 그리고 뭐 이런 레몬 향, 바질 향 들어간 것들이 있어서 샐러드의 기호에 맞게 드셔도 돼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 잔을 샀어요. 너무 귀엽죠? 여기다가 올리브오일 한 스푼, 그리고 레몬 한 스푼, 레몬즙 한 스푼 넣어서 이렇게 아침마다 먹고 있습니다. 저 이거 보고 충격받았잖아요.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오르골이에요. 이게 밑에 돌리잖아요. 들리세요?
나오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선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가격이 39,800원인데 약간 이런 거 틴 케이스는 계속 평생 쓸 수 있잖아요. 여기다가 평소에 먹는 약이나 비타민 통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애기들 뭐 장난감 같은 거 넣어놓는 통으로 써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사진 꼭 찍으세요. 여기 fresh food 코너. 여기 정리해놓은 거 보이세요? 저는 플라워 샵을 하잖아요. 꽃냉장고도 항상 컬러별로 진열하는 게 중요한데 이걸 마트에 이렇게 적용을 시켰어요. 너무 예쁘죠? 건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예뻐가지고 좀 이렇게 건드릴 수 없는 곳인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사진 찍으라고 해놓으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없네? 없다. 딜이 없을 줄이야. 그러면 세비체 못 해먹는데. 오늘 무슨 날이 아닌가 봐요. 제가 사려는 게 다 없다네요. 여기서 이렇게 썰어주시기도 하고 헉, 여러분 우니가 있습니다. 저 우니 진짜 좋아하는데 보스턴 우니를 이렇게 파네요. 맛있겠다. 하지만 저는 오늘 광어 세비체를 먹을 거기 때문에 광어만 사갈게요. 근데 광어에 곁들일 그 딜이랑 이런 게 지금 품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따가 다른 마트를 한번 들러볼 예정이에요. 이거 보셨어요? 이거 보세요. 너무 멋있죠? 이걸 뭐라고 하죠? 토마호크라고 하나? 그죠? 토마호크를 팔아요. Dry aging 토마호크. 이런 거 손님들 집에 왔을 때 딱 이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딱 내주면 너무 멋있겠죠? 아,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조선호텔 김치를 팔아요. 굉장히 또 유명하죠. 집에서 김치 먹고 싶은데 냄새나서 구비 못 하시는 분들 여기서 조금씩 사가지고 이렇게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소분해서 판매를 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이렇게 호박죽을 주셨는데 이게 좋은 게 죽을 이렇게 소분해서 팔아요. 호박죽이 붓기 빼는데 그렇게 좋대요. 저는 항상 얼굴이 좀 많이 붓는 편이어가지고 호박죽 챙겨 먹어야 되는데 마침 이게 딱 있어서 엄청 진해요. 엄청 진하고 너무 맛있는데요? 여기는 성수동에서 유명한 배통이라고 합니다. 줄이 너무 길고 소금빵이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약간 반달 모양 소금빵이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요 반달 모양 소금빵 꼭 한 번씩 드셔보시길 바랄게요. 지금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음에 와서 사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이거 많이 보셨죠? 인스타그램에서. 저희 샵에서는 이거 쓰고 있는데 까사미아에서 이렇게 굉장히 비슷하게 만들어서 출시를 했네요. 근데 제가 산 금액보다 훨씬 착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브랜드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까사미아에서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고 있으니까 좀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 오리지널 사긴 부담스럽다 하면 여기서 까사미아 거 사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게 수업 때 많이 쓰거든요. 근데 한국에 없었어요, 원래. 그래서 항상 해외 직구로 사거나 했는데 이 테이퍼초가 필요한 거예요. 어느 날 수업 때 쓰려고 했는데 수소문에서 찾은 데가 자라홈에 있었어요. 하남점에. 그래서 하남 스타필드까지 가서 사왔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여기 있네요. 이제 하남점까지 갈 필요 없겠어요. 아까 주문한 스무디가 이렇게 나왔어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 이미지랑 똑같이 나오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부러 제가 저번에 먹었던 스무디들이랑 좀 다른 맛으로 골라봤어요. 기존에 다른 거 먹어봤었는데 오늘은 처음 먹어보는 맛들. 이거는 베이비 핑크입니다. 베이비 핑크. 딸기, 그릭 요거트, 파인애플 연유, 자일리톨, 꿀, 유기농, 밀크, 유산균, 배양 분말이 들어갔대요. 확실히 되게 딸바 같은데 되게 상큼한 딸바 느낌? 비타민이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자일리톨 때문에 그런가? 얘는 엠버네요. 엠버 더스크. 할로윈 느낌이 나요. 당근, 오렌지, 레몬, 망고, 파인애플, 꿀, 생강, 강황 분말, 오징어 먹물, 당근 주스, 비타민C 들어가 있습니다. 헉, 이거는 진짜 완전 건강한 맛 나요. 생강 맛 엄청나고 얘는 진짜 당근이랑 생강 맛이 엄청 강하게 나는 것 같아요. ABC 주스 맛도 좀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린에코고요. 시금치, 바질, 케일, 파인애플, 망고, 꿀, 그릭 요거트, 스테비아, 오트 밀크, L-글루타민이 들어갔다고 해요. 이거 너무 예쁘다, 그죠? 약간 대리석 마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바질 향이 엄청나요. 이거는 조금 본연의 허브 향이 많이 나는 느낌이어서 약간 허브 좋아하시는 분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질 향이 가장 많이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시금치 향도 많이 나네요. 자, 이렇게 스무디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보통 50분 정도 걸리니까 사람 많을 때 기준 시켜놓고 장 한번 보고 여기 앉아서 쉬시다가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신세계 랑 한번 저희 플차랑 콜라보를 할 뻔한 적이 있었어요. 사실 이 자리에 플차가 먼저 입점 제안을 받았었거든요. 뒤에 보이세요? 근데 들어가지 않았던 이유가 플차랑 뛰어서 한 30초 거리기 때문에 <laughs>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갈까 고민을 많이 하고 미팅도 많이 했었는데 결국에 들어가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들어온 업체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뭐 플차가 바로 근처에 있으니까 플차에서 더 집중해서 하는 걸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신세계 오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이나 스무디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번씩 놀러 오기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만나요. 안녕.